서른다섯 명 정도 현재 존재하고 있습니다. 전체 인력의 한 팔십이가 고객들한테 이런 자율주행 기술을 통해서 좀 편의성을 제공하고 좀 더 편하게 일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제공해야 돼서 굉장히 이제 회사 업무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고 보고 계시고요. 중요한 강점이고요. 어, 이런 기술을 쓰기 위해서 다른
저는 나르고라고 합니다. 자율주행 로봇으로서 백화점 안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떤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지금 저희가 이제 이 회사 보시면 이런 것처럼 백화점처럼 가상의 공간을 꾸며놓은 거고요.
아,
지금 볼만한 영화는 무엇이 있어?
수다쟁이 나르고가 대답을 준비하고 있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현재 상영 중인 영화는 타겟, 오펜하이머, 콘크리트 유토피아, 달짝지근해 등이 있습니다. 특정 장르의 영화를 보고 싶다면 영화 제목만 추천해드릴 수 있습니다.
로맨틱 코미디 영화가 있을까?
수다쟁이 나르고가 대답을 준비하고 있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현재 상영 중인 로맨틱 코미디 영화는 달짝지근해입니다. 상영 시간은 십이 오, 십오 사십오, 십팔 십, 이십 오십입니다.
저희가 이제 대상 추종 로봇 중에 따르고라는 제품이 있는데 그건 사람을 따라다닌다고 해서 따르고고요. 이 제품은 이제 자율주행 스스로 물건을 나른다고 해서 나르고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목적지들이 설정돼 있어요. 그래서 공장 같은 데 가시면 이제 아무래도 나이 드신 분들이 있다 보니까 어플리케이션으로 직접 조절하기에는 사실 쉽지 않으신 분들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그냥 디스플레이 형태로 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일단 바로 출발시켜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플랫폼 가는 복도라고 되어 있거든요.
네.
이렇게 누르고 출발할 겁니다. 조금만 뒤로 나와주실래요?
네, 나르고는 물품 이송이 필요한 어떤 공간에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주행 로봇은 장소에 대한 안내와 더불어서 동행이 가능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광명역에서 현재 실증 중인 로봇은 철도 내의 플랫폼에 대한 안내와 더불어서 각 시설에 대한 정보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기술 경쟁력을 바탕으로 로봇 상용화 가능성에 대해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희 티윈이라는 회사는 어, 투디 라이다, 쓰리디 라이다를 기반으로 한 그 자율주행 기술을 확보하고 있어서 지금 현재 물류센터, 병원, 그리고 카페 등에 이제 로봇이 나가 있어요. 그 나가 있는 로봇들도 앞으로의 그 자율주행 기술을 바탕으로 확산 전개가 될 예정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물류 질문인데요. 현재 오더피킹 로봇을 쓰이는 곳이 어디인가요?
어, 아실지 모르겠지만 현재 물류센터, 큰 물류센터와 이제 중소형 물류센터 이렇게 나가 있고, 한익스프레스라는 물류센터와 커버로지스라는 물류센터가 이미 계약이 돼서
빌딩 관련해서 질문 드릴 건데요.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물류 자율주행 로봇에 초점을 맞추셨다면 올해 구월부터는 고층 빌딩 특화 소형 택 로봇을 제작하셨는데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어, 이유라기보다는 저희가 예전부터 준비해왔던 사업 중에 하나예요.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글로비스, 현대글로비스라는 사옥에서 카페 배송을 시험으로 진행을 했었어요. 그 기술을 이제 일 차적으로 검증하고 현재 회사 내에서 생활물류라는 프로젝트 안에 포함되어서 어, 고층 빌딩 안에서의 택배 배송, 카페 배송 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게임 회사인 엔씨소프트랑 협업한 이유를 알 수 있을까요?
엔씨소프트에서는 어, 생성형 에이아이로 알려진 챗지피티와 비슷한 바르코 엘엘엠이란 대화형 에이아이를 개발하였는데요. 그 대화형 에이아이에 저희 로봇이 이동성을 부여한다면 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어, 협력을 하였고, 실제로 엔씨소프트랑도 그 기업에 대한 서로 양사 간의 니즈가 맞아서 지금 엠오유 체결까지 하고 어, 백화점이랑 어, 실버케어 산업으로 진출 예정입니다.
혹시 그럼 대화형 에이아이 자율주행 로봇과 인천공항의 로봇 등 타 로봇과의 다른 점도 알 수 있을까요?
어, 우선 대화형 에이아이 자율주행 로봇과 인천공항에 있는 로봇 같은 경우에 가장 큰 차이는 어, 사람처럼 대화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나이 드신 분들은 사실 키오스크라든지 디스플레이를 활용하기가 굉장히 어려우시잖아요. 근데 인천공항에 있는 서비스 로봇 같은 경우에는 디스플레이를 활용을 해서 어, 어디로 이동을 할지를 지정을 해야 했다면, 저희가 어, 대화형 에이아이 로봇 같은 경우에는 어, 예를 들면 화장실이 어디 있어? 아니면 어, 짐을 어디 플랫폼까지 이동해줘 라고 대화만 하더라도 이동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사용성 측면에서 새로운 가치를 부여할 수 있을 것으로.
그러면 로봇들이 길을 알아야 하는 시스템을 자체적으로 개발하신 듯한데요. 혹시 이에 대한 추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우선 이 로봇이 어, 길을 자체적으로 간다라는 시스템은 이제 자율주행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자율주행은 사실 저희가 길 찾기를 하는 어, 행동과 굉장히 비슷해요. 그러니까 저희가 어, 어떠한 목적지를 인식을 하고 그 목적지까지의 경로를 결정을 하고, 가장 중요한 건 사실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가 제일, 제일 중요하겠죠. 그래서 저희의 핵심 기술은 어, 내가 어디에 있는지, 즉 로봇이, 어, 로봇이 현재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를 정확하게 어, 포인팅해서 어, 목적지까지 가는 그런 기술이라고 볼 수가 있고, 사실 가장 차별화된 기술은 이 자기 위치 추정 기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자율주행 로봇들에 대한 강점을 포함하여 트위니에 대한 간단한 소개 부탁드릴게요.
어, 저희 로봇의 장점은 물류창고나 공장과 같은 넓고 복잡한 환경에서도 로봇이 목적지를 원활하게 찾아갈 수 있다는 게 강점이고요. 기존의 서빙 로봇은 식당이라는 제한된 공간에서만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물론 공장에서 쓰여지던 로봇도 있었지만 이 로봇들조차도 일부 영역에 사용되는 데에 그쳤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갖고 있는 기술적인 강점을 통해서 이제 그런 벽을 넘을 수 있는 수준까지 올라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저희 회사의 장점은 그런 기술을 갖추는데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고, 이러한 기술을 국산화해서, 어, 보다 많은 곳에서 저희 기술이 쓰여지도록 노력하고 있는데, 저희는 현재 대전에 위치해 있지만, 어, 굉장히 젊은 직원들이 열심히 저희 제품을 확산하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대표님께서 인터뷰하셨던 내용 중에 정부, 대전시 그리고 유관기관들로부터 많은 도움을 받아 성장해왔고 이제 스스로 성장해서 지역사회에 기여할 부분을 찾을 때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하셨거든요. 요 트위니라는 기업이 대전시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그리고 지역사회에 어떻게 기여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대전에 있다 보니까 대전시나 대전 테크노파크, 창조경제혁신센터 같은 유관기관으로부터 많은 지원 사업을 받아왔습니다. 이런 사업을 통해서 저희 제품, 시제품을 생산하고 또 실증도 했고요. 그리고 또 인력을 채용하는 데 있어서 지원을 받은 부분도 있습니다. 또 무역협회를 통해서도 저희가 해외 전시에 나갈 때 도움을 받은 부분도 있고요. 이러한 다양한 기관의 어떤 제도를 통해서 저희가 성장하고 발전해 왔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저희가 지역에 기여할 수 있는 거는 일자리 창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해마다 사십 명씩 채용을 진행하고 있고 앞으로도 채용을 계속 진행할 계획인데요. 저희가 채용하는 데 있어서 많은 분들이 저희 회사에 관심을 갖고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들려주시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실까요?
어, 저희가 제품을 개발한 이후에 이제 고객의 사용성에 맞춰서 제품을 계속 개선해 나가고 있습니다. 나르고 오더피킹이 대표적이고요. 그리고 대화형 에이아이 자율주행 로봇도 어, 기존의 로봇의 어떤 물류 이송에 대한 목적뿐만 아니라 사람이 원하는 그런 고차원적인 추론 기능까지 갖춤으로써 로봇의 효용성을 더, 더 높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저희 트위니 제품들을 보시고 많은 관심과 주문을 부탁드리겠습니다.